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우리가 아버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잠시 전하고자 합니다. 주님, 이 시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회개의 기회가 되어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내 죄를 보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도 온전히 주장하시고 미국 대선이 코앞에 있습니다. 하나님, 뭇 사람들의 마음을 만져주시어서 정말 하나님, 미국이 미국다운 미국이 되기를, 기독교다운 미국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이번 기회를 통해서 미국인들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한국에 혼란과 혼돈이 있지만 하나님, 저 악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헌법을 무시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이 잘못된 정권을 주님 심판시켜 주옵소서. 주님, 반드시 주님 심판해 주시옵소서. 그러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죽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말씀 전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네. 사도 바울은 항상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항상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꼭 넣고 은혜와 평강을 선포했습니다. 성령님까지는 넣지 않았어요. 예. 사도 바울은 항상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넣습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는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랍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는 그리스, 거기에 있는 곳입니다. 지금의 그리스. 자, AD 55년에 기록했다고 나오고요. 바울의 3차 여행 때 에베소에서 사도행전 19장에 보면은 에베소에서 머물러 있으면서 이 말씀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이 고린도 교회는 지식과 모든 지식과 언변이 풍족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좀 유식하다 할 정도로 그런 교회라고 보여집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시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인사와 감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의 이제 분쟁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이 사도 바울도 집사들아, 권사들아, 성도들아 이렇게 하지 않고요. 형제들아 이렇게 했습니다. 신명기에 모세가 다시 기록한 제2의 율법 신명기에도 형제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 안에서 형제들아 하는, 자매들아 하는 이 말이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여기서도 형제들아 이렇게 불러주고 있습니다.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한다. 내가 권하는 게 아니야. 그겁니다. 정말 말씀 안에서 내가 권면한다. 그런 뜻입니다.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권면하는 첫 번째가 같은 말을 하라. One message. 그래서 요즘 one message를 해야 한다 해가지고 주일 목사님의 주일 설교를 가지고 금요 구역 나눔에도 그 메시지 갖고 나누기도 하고, 그렇게 지금 하죠. 교회에서. 저기 분당의 어느 큐티하는 교회는 큐티로 one message를 철저하게 훈련시키고 있죠. 저도 거기에 대해서 목장 예배까지 드리고 막 했는데 반쪽 절름발입니다. 거기도 외눈박이 신앙이라는 걸 보게 되었어요. 저도 몰라서 만 6년 6개월 올인하면서 이게 뭐지 하면서 저도 연구하고 공부하고 막 했거든요. 근데 그 교회는 기도가 기도가 거의 없습니다.
그죠? 고백이 왕성하죠. 고백. 예. 고백이 왕성한 교회인데 시기 질투를 보았습니다. 제가. 와, 여러분. 시기 질투를 봤어요. 여러분, 예, 아무리 능력과 이적을 체험해도 시기 질투가 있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건 다른 복음입니다. 아무리 완 메시지로 훌륭하게 해도 시기 질투가 있으면 그것은 다른 복음입니다. 예, 제가 그걸 봤어요. 와, 여러분. 예, 저는 배우려고 갔는데 저의 그 사역지를 다 접고 그 교회로 오라고 하더랍니다. 집사 신분으로. 예. 저 정말 그렇게도 하려고 했는데 한 영혼이 우리 교회에서 안 떠나서 결국에는 남게 되었고, 예, 한 영혼을 버리고 갈 수 없겠더라고요. 근데 그 한 영혼은 제가 회개복음으로 진입해 들어와서 회개복음을 하면서 만 7년 동안 우리 교회에 다녔던 그 한 영혼은 예, 우리 교회를 배신하고 배교하고 갔어요. 나가버렸습니다. 예, 여러분, 참 여기까지 오기까지 저도 참 고민이 많았었죠. 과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나 막 이런 뿌리까지 흔들리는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 사도 바울이 하는 말씀 중에서 같은 말 하라. 모두가 같은 말을 하라. 그러니까 언어가 틀리면 안 돼요. 여러분, 집안에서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이 땅끝이 이방이잖아요. 근데 한솥밥을 먹고 한 이불을 자도 땅끝 성도가 있고 땅끝 자녀가 있고 땅끝 내 식구가 있어요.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예, 이것이 바로 땅끝 성도요, 땅끝 죄인이고 땅끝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말을 하나로 통일해라. 하나로 말을 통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12정탐꾼에서 10정탐꾼 같은 말이었죠. 들어가면 죽는다. 두 정탐꾼은 들어가면 산다. 같은 말을 했어요. 그런데 다른 복음으로 같은 말을 한 사람이 있고 바른 복음으로 같은 말을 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날도. 예, 우리는 구원받았어. 예, 우리는 죽으면 천국 가. 이거 다 다른 복음으로 같은 말 하는 겁니다.
아니야. 아직 나는 이루어짐이 없어. 되어짐이 없어. 나는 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도 몸을 쳐서 복종해야 해. 이것이 회개로서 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럴 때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내 안에 내 뱃속에서 난 자녀도 다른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세대 차이 난다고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육에 대해서 무서운 거 하나가 있어요. 지금 4000년이라는 엄청난 기간 동안 떨어져 살고 분쟁하고 흩어져 살아도 그들은 같은 언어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One message. 그들은 안식일 때 예배드리고 그 다음에 큐티와 같이, 큐티와 같이 그들은 나눔을 하고 똑같은 메시지를 가지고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독교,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순복음 막 이렇게 다 잘라 있잖아요. <coughs> 사중복음, 오중복음 <coughs> 다 각자 말을 하잖아요. 교단마다. 이거 다 뭐예요? 분쟁 있는 거예요. 아무리 교단이 크고 교단이 전통 있고 크고 좋아도 분쟁 있는 거예요. <coughs> 분쟁이 있는 거예요. 같은 말을 하고 있는가 안 하고 있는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생각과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가. 나의 말을 우리 자녀들도 똑같이 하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점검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말이 다르면 분쟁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맞죠? 말이 다르고 뜻이 다르기 때문에 말이 다른 거예요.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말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첫 번째 말한 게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것이 고린도 전후서의 주제이나 마찬가지일 정도로 중요합니다. 같은 생각, 같은 뜻, 같은 말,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가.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사업장에서도 똑같아요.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가. 예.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글로에의 지편으로 이제 말이 들려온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 싸움이 있다. 다툼이 있다. 나눔이 있다. 나누어진 것이 보여진다. 하면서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이게 분쟁이 나누었어요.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게바는 베드로예요. 예. 그리스도에게 속한 파라 하면서 다 뭐예요? 자기 것이 좋다고 계파 싸움 한다는 거예요. 출신 배경 갖고 계파 싸움해요. 어디 출신이야? 신학교 어디 출신이야? 이렇게 우리 묻죠. 예. 어디 출신이야? 이렇게 물어요. 지금도 우리 현재 이 기독교에서도. 예. 장로교파? 기독교파. 교단이 어디예요? 이렇게 보죠. 저는 무교단입니다. 예, 저도 교단 다 탈퇴했어요. 무교단이에요. 예. 교단에 도움받을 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시기 질투하고 싸움박질하고, 예. 세상적인 세속이 들어와가지고, 예, 루시퍼만 찬양하는, 루시퍼 좋아하게 만드는 일만 하지 도움이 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와버렸어요. 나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누구에게 속하냐? 야, 어느 목사님, 예, 훌륭한 전통이 있는 목사님. 이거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맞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하였다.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한다. 이 세례가 침례예요. 나 이렇게 침례 베풀지 않았다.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나는 바울의 제자야. 나는 바울파야. 뭐 이거 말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야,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딱 걸리네요. 나는 순복음 중에서도 여의도야. 나는 조 목사님 밑에 비서 역할했어. 나는 거기 학교 중에서도 어느 정말 알아주는 어느 학교 나왔어. 나는 누구를 알고 있다. 누구랑 같이 사진도 찍었어. 나는 거기 주례도 받았다. 나는 거기에서 공부도 했다. 이런 것들이 다 이런 말씀이에요. 나는 내가 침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한다. 왜? 침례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누구만 높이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만 높이는 삶이다. 그래서 예, 조금 교회가 커지면 신학교를 세워요. 무인가 신학교. 그래서 다 자기 제자 만들죠. 이거 정말 하나님이 책망하실 일입니다.
또 요즘에 이 코로나 때문에 거의 1년 동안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비대면 예배 드리라고 그래가지고 영상으로 드리잖아요. 영상으로 드려하는데 저기 원료가 되신 이재철 목사님께서 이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처럼 말하는, 이게 참 그러지 않아도 죄송스럽고 참 그런 마음으로 교회 가지도 못하고 영상으로 드리는 걸 성도들은 참 죄송스럽게 생각하면서 드리고 있는데 그렇게 원로가 말해버리니까 또 권위 있는 자가 말해버리니까 아, 성도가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그냥 무거운 짐이 확 내려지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정훈 교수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재철 목사님, 면죄부 주지 마세요. 면죄부 주지 마세요. 그 면죄부입니다. 예. 바르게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그분들의 그 사역과 전통과 그분들의 그 모든 것들이 너무 훌륭한데 어찌하여 이렇게 잘못된 것, 우리가 징계를 받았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고 회개하라고 준 이 코로나를 뭐라 말씀을 여기다 끼고 저기다 껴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면 된다고 하면서 말씀을 잘못 전하는 지금 이런 상태에 있다. 여러분, 성도 편에 서서 성도가 좋아하는, 성도가 박수 쳐주는 그런 말을 하는 거, 이거 마귀입니다. 마귀예요. 이럴 때일수록 더 사모하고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기도하고 더 복음 전하고 더 회개하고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어머, 이거 보세요. 누구에게 나는 세례 베푼 적이 없어. 나는 바울의 제자, 이 말 듣지 못하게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우월감 갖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 자, 크게 되시고 높이 되신 분들은 이 말씀에 자신을 한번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말의 지혜로, 인간의 생각으로 자기 사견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8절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노락질할까 조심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말의 지혜로 얼마든지 사람들을 속일 수 있습니다.
예, 이단 교회들 보십시오. 말의 지혜로 얼마나 사람들을 노락질하고 영혼을 노락질하고 속이는지. 예. 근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말이 혹시나 헛된 속임수가 되어 있는지 헛된 철학인지 우리는 한번 좀 생각해 보면서 오늘도 같은 생각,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one message를 하도록 3대에게, 자녀, 자손 3대에게 말씀 전수시켜라. 예, 손주에게 뭐 키 물려주려고 하지 말고 손주에게 말씀 전해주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이 말씀에 주님이 기름 부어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뜻이 달라 서로 분쟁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가 침례를 베풀었고 내 제자고 나한테서 컸다라고 하는 이 우월감 아버지 하나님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만 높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